파티마 빈트 만수르 빈 자이드 알라하얀 공주님. 눈부신 아름다움과 놀라운 재산을 소유하신 분이지만 아직 많은 분들이 잘 모르는 거 있습니다. 하지만 천사 같은 미모와 화려한 삶의 완벽한 조화를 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알라하얀 왕가의 혈통에서 물려받은 순수한 아름다움을 지니신 이 공주님은 수백억 달러의 재산을 보유한 가문에서 태어나셨어요. 오트쿠튀르 드레스 컬렉션만 해도 수백만 달러의 가치를 지니고 있고 반짝이는 다이아몬드 보석들이 공주님의 완벽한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드리죠. 오늘 영상에서는 파티마 공주님의 품격 있는 삶을 함께 감상해 보려고 해요. 최고급 패션 디자인 속에서 빛나는 아름다운 모습부터 웅장한 알바틴 궁전과 카스르 아라탄 궁전 소유, 그리고 귀중한 순혈 아랍 말들과 가문 소유의 4억 달러짜리 슈퍼요트까지 말이에요. 가장 흥미로운 건 뭘까요? 국제 경기장에서 승마하시는 공주님의 아름다운 모습이나 진주 자수로 섬세하게 장식된 아바야를 입고 나타나시는 모습이 우아함과 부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시작하기 전에 왕실 이야기들을 계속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UAE에서 가장 아름답고 영향력 있는 젊은 여성의 세계를 함께 탐험해줘. 파티마 공주님의 어린 시절과 교육. 파티마 빈트 만수르 빈 자이드 알라하얀 공주님은 2006년 6월 9일에 태어나셨으며 UAE 왕실 가문의 소중한 구성원으로 환영받으셨습니다. 두 명의 저명한 지도자인 세이크 모하메드 빈 라시드 알막툼과 UAE 건국의 아버지로 불리는 고 셰이크 자이드의 손녀로서 그녀의 탄생은 큰 기대를 모았습니다. 파티마 공주님의 어린 시절은 매우 특별한 환경에서 보내졌습니다. UAE의 전통적 가치관과 현대적 생활 방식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환경에서 성장하셨던 것입니다. 할아버지이신 세이크 모하메드께서는 손녀의 양육에 특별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시며 깊은 사랑과 관심을 쏟으셨습니다. 공주님이 6살이 되었을 때 할아버지께서는 귀중한 아랍 순혈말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 선물은 단순한 가족의 애정 표현을 넘어서 승마에 대한 열정을 불러일으켰으며 이후 공주님 삶의 필수적인 부분이 되었습니다. 교육 측면에서 파티마 공주님의 부모님인 세이크 만수르 빈 자이드 알라하얀과 세이카 마날 빈트 모하메드 빈 라시드 알막툼께서는 딸의 학업에 깊은 관심을 보이셨습니다.
최고 수준의 개인 교사들을 통해 지식 전달뿐만 아니라 타고난 재능을 개발하고 호기심을 장려하는 교육을 받도록 하셨습니다. 파티마 공주님은 아부다비의 명문 크렐리 학교에서 교육을 받으셨습니다. 이 학교는 종합적인 교육의 질로 유명한 곳입니다. 여기서 공주님은 뛰어난 학업 성과를 거두셨을 뿐만 아니라 사회적 기술을 발전시키고 또래 친구들과 어울리는 방법을 배우며 왕실 생활과 일반적인 학교 환경 사이의 균형을 맞추는 법을 익히셨습니다. 2024년 파티마 공주님은 크렐리에서 중등 교육 과정을 성공적으로 마치셨으며 이는 교육 여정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성취는 개인적인 자부심일 뿐만 아니라 UAE 왕실 가문에서의 미래 역할을 위한 철저한 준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파티마 공주님의 교육 과정은 포괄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전통적인 학문 분야와 함께 미래의 지도자에게 필수적인 국제관계 및 지속가능한 발전과 같은 영역도 포함되었습니다. 이러한 교육은 공주님에게 견고한 기반을 제공하였으며 왕실 혈통에 걸맞을 뿐만 아니라 다재다능한 개인으로서 국가와 국제사회에 적극적으로 기여할 준비를 갖추게 해드렸습니다. 화려한 생활 방식. 파티마 공주님의 생활 방식을 화려하다고 묘사하는 것은 그녀가 실제로 살아가고 있는 현실의 표면만을 다룬 것에 불과합니다. 공주님은 사치가 단순한 호사가 아니라 표준적인 생활 방식인 세계에서 거주하고 계십니다. 그녀가 누리는 화려한 삶의 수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두바이를 통치하는 그녀의 가문이 소유한 저택들을 살펴보면 되는데, 이 가문은 그 웅장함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의 개인적인 거주 공간에 대한 구체적인 세부사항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현재 그녀가 거주하고 있는 아부다비 왕궁은 그녀의 일상생활을 둘러싼 화려함의 정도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 궁전은 단순한 집이 아니라 부와 권력의 상징이며 왕실 생활을 규정하는 건축적 아름다움과 복잡한 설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파티마 공주님은 아랍에미리트 전역, 특히 수도 아부다비에 있는 여러 유명한 궁전과 저택들과 복잡한 연관관계를 맺고 계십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곳 중 하나는 알틴 지구에 위치한 알바틴 궁전입니다. 이 궁전은 오랫동안 통치 가문의 구성원들을 위한 왕실 거주지 역할을 해왔으며 단순한 거주 공간을 넘어서 공식적인 약속과 알라얀 가문 관련 회의들을 위한 장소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저택은 대통령궁으로도 알려진 카스르 아라탄입니다. 패션에 관해서는 파티마 공주님의 옷장이 패션 애호가라면 누구나 꿈꾸는 것 그 자체입니다. 그녀의 옷장은 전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디자이너들이 맞춤 제작한 의상들로 가득 차 있을 것입니다.
정교한 진주로 장식된 전통적인 아바야부터 국제갈라 행사를 위해 디자인된 오트쿠튀르 드레스까지 그녀의 컬렉션에 있는 모든 의상은 각각의 방식으로 걸작입니다. 이러한 의상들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의 세부사항에 대한 주의와 예술성은 그녀의 개인적인 스타일을 반영할 뿐만 아니라 그녀가 대표하는 문화적 유산을 보여줍니다. 그녀가 입는 모든 의상은 하나의 선언문이며 그녀의 우아함과 혈통의 풍부한 전통을 표현합니다. 파티마 공주님에게 있어서 교통수단은 단순한 이동을 훨씬 넘어선 경험이며 화려함과 독점성의 시연입니다. 왕실 가문의 차량 컬렉션에는 세계에서 가장 희귀하고 비싼 자동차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파티마 공주님의 화려한 생활 방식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특징 중 하나는 확실히 그녀의 가문이 소유한 인상적인 슈퍼요트 컬렉션입니다. 이 요트들은 단순한 배가 아니라 물 위에서의 럭셔리를 재정의하는 화려한 수상 궁전들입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그녀의 할아버지이신 세이크 모하메드가 소유한 4억 달러 가치의 장엄한 고속 요트 두바이가 있으며 이 요트는 인상적인 162m 길이를 자랑합니다. 그러나 파티마 공주님에게 있어서 사치로운 생활은 단순한 물질적 풍요를 넘어서는 것입니다. 이는 그녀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풍부한 경험과 개인적 열정을 포함합니다. 그녀의 삶이 확실히 사치로 가득하지만 진정으로 그녀를 구별하고 그녀의 성격의 깊이를 드러내는 것은 바로 개인적 추구입니다. 그녀의 삶에서 두 가지 특별한 취미가 빛을 발합니다. 승마에 대한 깊은 사랑과 회화에서의 주목할 만한 재능입니다. 승마 세계로의 여정은 6세의 아름다운 아랍말을 선물로 받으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초기 경험은 이후 그녀의 삶을 규정하는 측면으로 발전한 열정을 불러일으켰으며 17세의 지구력 경주를 전문으로 하는 것으로 절정에 달했습니다. 파티마 공주님의 승마 스포츠에 대한 헌신은 그녀의 이름을 따서 명명된 셰이카 파티마 빈트 만수르 빈 자이드 알라하얀 여성 지구력 컵을 포함한 권위 있는 행사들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을 통해 명확히 드러납니다. 이 토너먼트는 스포츠에 대한 그녀의 헌신을 강조할 뿐만 아니라 다른 여성들이 승마 활동에 참여하도록 영감을 주고자 하는 그녀의 바람을 반영합니다. 그녀의 첫 번째 단독 왕실 참여는 바로 이 행사에서 이루어졌으며 여기서 그녀는 시상을 하고 동료 기수들과 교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가 자신을 표현하는 방식인 차분하면서도 친근하고 고귀하면서도 접근 가능한 모습은 자신의 열정에 충실하면서도 왕실의 책임을 받아들이고 있는 젊은 여성을 보여줍니다.
승마장 밖에서 파티마 공주님은 재능 있는 예술가로서도 독특한 위치를 확립하여 그녀의 다면적인 정체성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었습니다. 파티마의 어머니인 세이카 마날 빈트 모하메드 빈 라시드 알막툼께서는 파티마가 그린 주목할 만한 그림 중 하나를 공개하여 대중을 기쁘게 했습니다. 이 작품은 그녀의 삼촌이자 UAE 대통령인 셰이크 모하메드 빈 자이드 알라하얀 전하의 초상화였습니다. 이러한 예술적 노력은 파티마의 재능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그녀가 개성을 표현하고 UAE의 활기찬 문화 현장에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수단으로 작용합니다. UAE는 예술과 문화의 글로벌 중심지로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창작 활동을 통해 파티마 공주님은 예술을 위한 젊은 후원자로 부상하고 있으며 차세대 에미라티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줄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티마 공주님의 여정에서 두드러지는 점은 예술적 야망을 왕실의 의무 및 학업에 대한 헌신과 조화시키는 그녀의 능력입니다. 창의적 취미에 시간을 할애하면서도 학업에서 성공적으로 성장해 나가는 그녀의 모습은 참으로 인상적입니다. 자선 활동. 파티마 공주님의 삶은 특권으로 특징지어지는 것이 분명하지만 그러한 특권을 타인의 이익을 위해 활용하려는 그녀의 끊임없는 헌신으로 구별됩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녀는 존경받는 가문의 유산에서 영감을 받아 자선 분야에서 상당한 진전을 이루어왔습니다. 파티마 공주님을 차별화하는 것은 단순한 재정적 기여를 넘어서는 자선 활동에 대한 실용적 접근 방식입니다. 그녀는 라시드 센터를 정기적으로 방문하여 아이들과 양질의 시간을 보내고 그들과 교류하며 그들의 하루를 밝게 만들어줍니다. 그녀의 접근 방식은 공공기관에 대한 깜짝 방문으로 유명한 할아버지 셰이크 모하메드 빈 라시드 알막툼을 반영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파티마 공주님은 직접적인 참여가 지역사회에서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어내는 데 필수적이라는 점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예술적 성향과 깊이 부합하는 젊은 예술가 프로그램을 포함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니셔티브는 UAE의 젊은 예술적 재능을 육성하도록 설계되었으며 야심찬 예술가들이 기술을 연마할 수 있도록 필수적인 자원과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파티마 공주님은 많은 사람들의 삶의 변화를 가져올 뿐만 아니라 열정을 추구하고 사회에 적극적으로 기여하는 새로운 세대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파티마 공주님의 다양한 이니셔티브 참여는 단순한 재정적 지원을 넘어섭니다. 그녀는 자신을 롤모델로 여기는 야심찬 예술가들에게 영감의 등대 역할을 합니다.
그녀의 영향력은 환경 보전 분야로 확장되며 여기서 그녀는 생태 균형을 위협하는 급속한 개발로 인해 종종 도전받는 지역에서 지속 가능한 관행에 대한 주목할 만한 헌신을 보여주었습니다. UAE의 자연 유산, 특히 독특한 사막 생태계를 보호하기 위한 다양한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참여함으로써 그녀는 상당한 진전을 이루었습니다. 그녀의 가장 주목할 만한 기여 중 하나는 거의 완전한 멸종 위기에 직면했던 종인 아라비아 영양의 보전 노력에 참여한 것입니다. 번식 프로그램 지원과 보호 구역 설립을 통해 파티마 공주님은 개발과 환경 보전 간의 복잡한 관계에 대한 깊은 이해를 보여줍니다. 자선 활동에서 파티마 공주님을 진정으로 차별화하는 것은 개인적 열정을 자선 사업과 결합하는 능력입니다. 말에 대한 그녀의 사랑은 특별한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을 위해 설계된 말 치료 프로그램을 지원하도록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다면적 접근 방식을 통해 파티마 공주님은 주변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영감을 주고 지원하며 연민과 헌신이 의미 있는 변화로 이어질 수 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사치로운 삶을 사는 것은 호화로워 보일 수 있지만 재산 관리, 권력 유지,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왕실 가문의 이상을 구현하는 것과 같은 큰 책임도 요구합니다. 저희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무엇이 좋았고 그 이유가 무엇인지 댓글로 알려주시고 지원을 보여주시고 향후 콘텐츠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